아, 나 이거 존나 물어보고 싶다. 애시야, 여자들 손 들어봐. 동일이가 났어, 사또가 났어? 둘 중에. <laughs> 사또가 자존심 존나 상해하더라고.
형.
아,
아, 내가 살이 그렇게 많이 쪘나
너 동일이한테 발려가지고 좀 그렇냐?
지금 진짜 내가 상태가 그렇게 많이 안 좋아졌나?
아니야. 나는 솔직히 남자들 중에 제일 잘생겼던 건 사또, 당연히.
나 지금 진짜 충격 먹은 게 비수기긴 한데 동일이랑 뭐 두리 형이랑 이런 사람들이랑 내가 같이 언급되는 것 자체가 나 지금 자존심이 많이 상하거든.
어.
겁나 긁혀가지고 내가 지금 이게 내가 잘려다가 내가 화가 존나 나. 객관적으로 물어보려고 온 거야.
이게 여자들 눈이랑
야,
어.
남자들 눈이랑 또 다르거든.
네가 살 많이 빠졌을 때를 내가 봤잖아.
아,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지금 니는 존나 돼지 새끼지.
이번에 봤을 때는 괜찮았고, 다솜이 생일날 봤었을 때 밥 먹고 있었는데 저기서 걸어와.
다솜이 누나 생일.
나 진짜 오달수 걸어오는 줄 알았잖아 진짜. 대가리가 이러고 와.
그때 있었는데.
나 깜짝 놀랐어. 너 살 왜 이렇게 쪘어 이랬거든 내가.
아니 근데 솔직히 리즈는 솔직히 내가 지리잖아.
그리고 사람들이 니를 좀 안 좋게 볼 수밖에 없어. 동일이는 가만히 있었는데 니는 보는 사람마다 씨발 인사 안 박냐? 내가 선배인데 인사 안 박아? 이 지랄 하는데.
아, 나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 야, 에이시야, 빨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해봐. 오빠 지금 진짜 그 정도냐? 에이시야, 뭐라 안 할게. 진짜 갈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반성하려 그래, 나 지금.
팩트로 얘기해. 눈치 보지 말고. 맞잖아.
아, 사또 오빠 잘생겼죠.
아니, 야, 에이시야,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
네.
나 근데 지금 진짜 좀 많이 볼품 없어졌냐?
아니 그 뭐 동일 오빠한테 이제 밀릴 정도면 오빠 내려놓으셔야죠 사실. 이제 여자 BJ 언니들이 아우 동일 오빠 너무 잘생겨졌다고, 원래 저렇게 잘생겨졌냐고. 근데 오빠 이야기는 한마디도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게 팩트네.
진짜로?
동일 오빠가 왕자면 오빠는 약간 이제 폐위당한 왕자 같은 느낌?
장난 넣지 말고 진짜로?
네, 오빠 얘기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만해, 오빠.
여자들끼리 대화했다잖아.
나 진짜 너무 충격 먹어서 나 할게.
인정해.
야, 에이시, 씨발년아, 너 대답. 야, 내가 생각을 해봤어, 에이시야. 내가 비수기긴 하지만, 야, 여자 BJ들 중에 날 안 사람 아무도 없어.
존나 진상 새끼.
걔네들이 내 얘기를 어떻게 해? 내 얘기를 함부로 했다 좆될 거 뻔한데 당연히 그러니까 말을 못한 거지. 기아 아니야?
근데 오빠 이제 태물, 동일 오빠한테 밀렸으면 태물이지. 아, 태물 다 되셨잖아요, 오빠. 동일 오빠 얘기밖에 안 나왔다니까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는 애한테 왜 그래?
야, 그래 왜 그래?
아, 팩트로 얘기하는데 왜 그러세요, 오빠?
그러니까 걔네들이 이제 내 나에 대해 모르니까
그냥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남자들끼리 갔다? 근데 진짜 여자가 존나 한 명이 예뻐 그중에. 그러면 우리들끼리 와 존나 예쁘다 이런 얘기 하지. 여자도 똑같아. 동일이가 제일 빛이 났나 보지. 그러니까 동일이 얘기를 했겠지. 네가 아무것도 아니고.
니네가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말 못한 게 아닐까?
<laughs>
이현이한테만 잘생기면 됐지. 왜 이렇게 집착을 하세요, 오빠?
그래, 넌 이네한테만 잘하면 되지.
좀 구질구질해요.
야, 그 오빠가 지금 진짜 태물 정도라고?
정확하게 사또는 잘생김이 이제 베이스로 깔려있고 동일 오빠는 잘생겼다라는 베이스가 이제 원래 없었으니까 기대치가 다르잖아.
아하.
근데 딱 보니까 어 뭐야, 동일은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하.
이렇게 된 거예요.
에이시아가 정확하게 그렇게 야, 오빠 지금 충격 있잖아.
아이, 아유, 빠졌네.
<laughs>
야, 그럼 나 반대로 성태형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자, 여러분들. 성태형은 진짜 나보다 더 지랄 맞아요, 성격이.
어?
도대체 성태형은 뭘 어떻게 성태형은 여자를 만나냐?
쓰레기도 한 번씩 같이 버려주고 음식물 쓰레기도 버려주고 뭐 해달라고 뭐 하나씩이라도 해줘. 성태형은 구라가 아니라 여러분들 1도 안 해요. 성격도 더 지랄 맞아요. 다 자기 멋대로고 존나 씹이기적의 끝판왕이에요. 이네한테 물어보잖아요. 아, 그러니까 성태 오빠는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애인으로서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쉽지 않대요. 성격 중에 제일 쉽지 않대요. 그러니까 지랄 맞다는 거예요, 성격이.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
얘기해봐.
애인으로서 얘기해봐. 솔직히 누가 더 빡세?
성태 오빠.
그래잖아.
왜 내가 더 빡세? 야, 이것들 너 딱 걸렸어. 너는 나 아니었으면 진작에 헤어졌어. 이거사. 너네 둘 붙여준 게 나야. 어?
아닌데요?
맨날 내 앞에서 있다가 울고 불고 아이고 나 얘랑 안 만나요 하고 아유 진짜 주잡을 싸더니 아유 그래 둘이 가난하니까 열심히 그래.
아닌데요?
원래 가난한 집이 화복해. <laughs>
<laughs> 자, 애지야, 내 성격이 빡세냐, 성태 성격이 솔직히 누가 더 빡세?
굳이 상황을 이제 만든다고 하면은 오빠는 약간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유치해가지고 우쭈쭈 우쭈쭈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성태 오빠는 좀 빠꼬면 FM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요령이 안 통하는 남자?
빡세냐고.
남자친구로서 누가 더 족같을 것 같냐고.
아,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 그 성태 오빠가 더 빡센데 안정감이 들 것 같고 사또 오빠 재밌는데 좀 피곤할 것 같은 스타일이고.
뭐라는 거야 이 하나. 너 같은 년이 누굴 평가해. 렌즈 같은 년이.
아, 맨날 이런 식이라니까?
평가하지 마 이 씨발년아.
말했더니 맨날 나만 이래.
근데 그 지랄 맞는 나보다 빡센 게 형이야.
내가 다른 거는 빠개 안 치는데 사또보다 성격이 지랄 맞다는 거에서 내가 인정을 할 수가 없어요. 시청자님들 누가 더 성격이 지랄 맞아 보입니까? 성격 다른 거 다 빼고 형님들 누가 더 성격이 지랄 맞아 보입니까?
지랄 맞는 건 난데 내가 말했잖아.
냉정하게다가
애시가 사람을 잘 보네. 형은 그냥 존나 FM 같고 형은 존나 깐깐징어 같잖아. 나 같은 경우는 자기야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근데 형은 야 너도 씨발 이것도 못해? 빡대가리야? 아니 근데 형 이미지가 그래. 솔직하게 진짜 내기할래? 100만 원 빵 할래?
100만원 빵 콜. 야 원화 데리고 와.
난 자, 내가 설명을 다시 해줄게, 원아야.
안녕하세요.
감정이입을 해봐. 네가 내 여자친구면 나를 내조하는 거, 성태형 여자친구면 성태형을 내조하는 거로 감정을 이입해봐. 누가 더 내조하기가 빡셀 것 같아?
와, 그럼 둘 다 진짜 빡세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조금 더 빡센 사람? 상혁이 오빠.
그렇지! 100만원 갖고 와. 야 바로 입금해. 입금하라고. 입금하라고. 역시 오래 본 사람들이야. 역시 사람을 오래 봐야 돼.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요리를 해줬을 때 성태 오빠는 맛있다 맛있다 이런 거고, 상혁이 오빠는 야, 근데 이거 좀 짠 거 아니냐? 야, 이거 국물이 좀 많지 않냐? 그것만 생각했어. 그것만 생각했어.
정확했어. 그거지. 존나 빡세요. 간이 짜래 말해.
야, 왜 그걸.
근데 오히려 오빠는 뭘 줘도 다 잘 먹어가지고.
아, 이래 빠져있어. 야, 유진아 일어나. 존나 열리니까.
다솜이 누나로 한 번 더 하자. 그럼 나 지면 200.
그리고 200은 대신 바로 보내기.
무슨 일인데?
이유랑.
성격이 빡센 거.
어떤 식으로 빡세다는 건데? 둘 다 빡세고 둘 다 피곤하지.
아니, 그니까 한 명만 뽑으라고, 이씨. <laughs>
아, 누나.
성태 오빠가 별로야.
뭐가 별로야.
아니 솔직히 오빠는 오빠 성격을 다 맞춰줘야 돼. 네네 하면서 뭐 하자 그러면 밥 먹고 사주면은 그냥 네 약간 이래야 되고, 사또는 좀 약간 풀어놓는 스타일이야. 그냥 지한테만 맞추면 사또는 뭐 별 말을 안 해.
야, 생각을 해봐라. 다솜이 전현이 여자 중에 제일 나쁜 년인데. 아, 진짜나.
갑자기 저야.
어? 진짜로. 저런 나쁜 년이 없어요.
형은 나한테 졌어. 왜? 다솜이 누나가 여러분들 저를 선택했다는 거는 성태형 성격이 진짜 지랄 맞다는 거예요.
다솜이는 어쩌다 한번 보지만 원화는 진짜 우리를 많이 봤어요.
아니죠.
원화가 정답이죠.
그 한 번 봐도.
아니지 오빠 원하는 오빠한테 차은우 닮았다는데 말 다 했지 쟤는.
뭔 개소리 하고 있어.
아줌마, 왜 내 마누라를 정치질하는 거야? 송중기지?
다솜이 이거 나쁜 년이에요. 이것 봐.
자, 동점이니까 한 명 더 해서 깔끔하게 형 즉시 입금으로 가자.
슈야, 슈야, 야, 디코 들어오라 그래.
누구?
방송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예.
그 사또님 술 방송을 봤습니다.
아, 네네.
그때 저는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여자친구 입장에서 사또님이 좀 더
이거는 방송 이미지. 야, 나가. 너 뭐, 야, 아줌마 이런 싸가지 없는.
<laughs> 아니 말 안 끝났잖아, 오빠.
아이, 나가라고. 뭐, 너 나 알아?
아니 왜 그러냐고.
너 나 아냐고?
아, 형 왜 그러냐고.
아, 왜 그러세요?
형이 그러잖아.
어? 아냐고? 씨, 누구세요, 씨.
역시 성태 오빠 얼굴 빨개졌다.
야! 평소에 우리 아는 사람으로 해.
진짜 빨개졌네.
아니, 끝났잖아.
뒷목 잡어.
삐아님, 앞으로 제가 꼭 기억할게요. 감사드리고요. 삐아님 구독 누를게요.
저는 성태님은요, 다솜이 약간 말에 어느 정도 공감이 간다고 해야 되나? 그 그림이 그려진다고 해야 되나?
나가시라고!
가시라고.
말은 하겠습니다.
곱게 나가라고! 어?
아, 부르셨으니까 말은 할게요.
아, 가시라고.
에?
적대 걸린다고.
나가시라고,
아니,
가시라고.
가시라고!
그러냐고. 일단 이번 건 인정을 하시라고.
아, 인정이 안 된다.
100만 원.
모르는 사람, 아는 사람으로 하시자고.
아니, 뭔 소리. 인정을 했잖아.
야, 100만 원 빚에서 까, 꺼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형이 본인의 성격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 젖 같다고. <laughs>
<laughs> 아, 존나 열받는다, 진짜. 아니, 내가 사또보다 성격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들어?
아, 기분 좋게 자겠다고. 그러면 나 간다고.
다른 건 몰라도 쉬야는 뒤졌어. <laughs> 야, 쉬야는 보면 죽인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왜 죽이냐고 물어보면 난 이렇게 얘기할 거야. 성격이 지랄 맞아서. <laughs> 뭘 왜 죽여? 성격이 지랄 맞으니까 죽이지. 족같은 성격이니까 죽이지. 맞잖아요. 에? 성격이 지랄 맞으면 뒤지는겨.